여기는 명주초등학교하고 여기 2층, 3층이 이제 새로 나왔는데 이 부분은 좀 보고 가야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그 2층하고 3층 이제 세를 놓겠다고 주인하고 통화했는데 거기를 보려면 여기 와서 열쇠를 가지고 가서 보라 그러대요.
예. 네. 예, 예.
열쇠 있으면 좀 주시면 제가 보고 금방 갖다 드릴게요.
예. 열쇠가 어디 야! 저 1층에 열쇠를 좀 달라는데.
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강릉 홍제부동산인데요.
예.
주인이 2층을 보려면 여기 가서 열쇠를 좀 보라.
예.
그래서 좀 주시면 제가 보고 금방 갖다 드릴게요.
예.